여러분, 저희가 미야자키 특집으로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물병 미션입니다. 성공한 선수들에게는 상품을 줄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예, 연습이었고요. 오! 너무 귀엽죠?
네, 저 닮았다 그러던데.
너무 귀여워요. 아, 세 번째 마지막.
난 글렀다. 아!
우와! 축하드려요. 짜잔!
뭐예요?
수리 name tag. 여기 캐리어에 다는 거예요. 이번 신상인데
귀엽다.
저 가방에 다른 누가 훔쳐갈 것 같은데 훔쳐가기 딱 좋네.
아니에요.
귀엽다.
Name tag이 유용하게 잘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얘 때린 거는 지워주셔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연습 한번 기회 드릴까요?
<laughs>
얘기 안 했잖아요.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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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둘, 셋. 아, 도전
땡.
그냥 앞뒤 스킬이 딱 이렇게 해야지.
시작! 하나.
와!
여기 캐리어에.
아! 실패.
아, 야, 한 번 남았어.
실패. 끝났어요. 아니, 아까 끝났어요.
네.
기회는 끝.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두 분?
박상원 선수 지금 바로 한대요.
오른쪽 거. 아, 그거 쉬워. 그거 어려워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오, 굉장히 귀엽네요.
뭐가 점점 많아지네.
만족스러워요?
가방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죄송해요.
뭐도 무거워 죽겠는데 점점 많아지네.
연습 한 번.
거기서 하면 안 돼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앉아서 해야 돼. 앉아서 이렇게.
시작! 자, 첫 번째. 네, 두 번째.
어림없다. 오케이!
와, 우승한 줄 알았어요, 지금.
됐어. 안 했어요.
아, 아까 했잖아요.
연습으로 했는데 되면은 그냥.
아니, 그럼 연습.
아니, 되게 안 아까운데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선물 있어요. 시작! 자, 첫 번째. 어! 성공!
완투대 완투대.
성공, 성공!
어떻게 됐어?
네, 실패인 줄 알았죠?
네.
축하드립니다.
이거 왜 섰지 근데?
오! 뭐야? 잘하네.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오!
연습 한 번 기회 드릴게요.
아니 찍는 거야 지금?
네네네. 드릴게요.
머리는 왜 만져요 그러면?
<laughs>
감각이 없네요. 들어와. 코가 다른 던지잖아, 그지?
아, <laughs> 많이 성공했어요.
어! 이거는 실패한 사람이 3명밖에 없어요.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로.
어떻게 그래? 최고신 못했죠?
네.
네 개.
은하이도 못했죠?
아, 못했어요, 못했어요.
아, 못했어요. 마지막.
아.
아.
들어가세요.
야구 잘하는 애들은 이런 거 못해.
<laughs>